여러분 안녕하세요. 비티비에스 Bedtime Bible Story 시즌 파이브 Numbers 말씀으로 go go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백성의 십일조를 먹고 사는 레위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심에는 성막이 있었어요. 성막은 하나님의 집이에요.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셨어요. 그러나 죄인된 인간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레위 지파를 거룩하게 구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게 하였고, 그 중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특별히 제사장으로 구별했어요. 성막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아무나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레위 지파 중에서도 아론과 아론의 자녀 제사장만이 그 일을 하도록 했어요. 고라 지파의 반역으로 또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하나님의 세운 제사장의 직분을 탐내지 못하게 했어요. 레위 지파는 성막에서 일을 하지만 제사장이 하는 일을 할 수는 없었어요. 만약 레위 지파가 성소 안에 들어가면 죽을 것이라고 경고하셨어요. 그래서 제사장은 더욱 거룩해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론 지파의 제사장들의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라고 했어요. 제사장과 레위인은 서로 힘을 합쳐서 성전의 일을 하도록 했어요. 레위 지파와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가로막고 있다고 할 수 있지요. 레위 지파의 일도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이고 제사장의 일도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중요한 일이었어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일도 하고 농사도 짓고 양도 키울 수 있었지만 레위 지파는 다른 일을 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을 섬기는 성막에서만 일을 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 제사장이 다 가져갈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의 몫과 레위인의 몫을 정해 주셨어요. 하나님께 제사로 불살라 드리는 것을 제외하고는 모두 제사장의 몫이 되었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제물이기 때문에 제사장들과 그의 가족들이 그것을 먹을 때에도 거룩하게 여기며 먹어야 했어요. 그리고 백성들은 처음 익은 곡식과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면 그것은 제사장의 몫이 되었어요. 제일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렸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먹도록 했어요. 특히 처음 태어난 짐승은 하나님의 것이었어요. 처음 태어난 사람도 하나님의 것이었어요. 그 처음 태어난 사람들 대신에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들이 레위인들이기 때문에 처음 태어난 짐승도 제사장의 몫이 되었어요. 그리고 처음 태어난 장자들은 자신의 목숨의 값을 하나님께 성전의 세금으로 드렸는데 이것도 레위인의 몫이 되었어요. 레위인들은 땅을 받지도 짐승을 받지도 일을 하지도 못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먹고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자신의 수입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십일조예요. 이 십일조를 드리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믿음이에요. 죄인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나오는 것은 죽음을 뜻해요. 그러나 레위인은 이스라엘 대신에 죽음을 무릅쓰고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십일조로 생활하도록 했어요. 레위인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십일조를 받고 그 받은 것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드리고 남은 것을 아론 즉 제사장들에게 드렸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레위인들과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성전에서 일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십일조와 헌물을 통해서 생활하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더욱 거룩한 삶을 살아야 했어요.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 레위인들은 땅도 없고 농사도 짓지 않았어요. 레위인들의 몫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오늘도 잠 잘 자세요. 안녕. 아, 됐다.